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랑자입니다. 오늘 또 낚시 여행지를 나왔습니다. 오늘 또 사자를 보러 나왔는데 과연 사자가 나와 줄련지 저도 약간 의문이 듭니다. 현재 늦게 도착해 가지고 해는 서산으로 넘어가고 마음이 지금 바쁩니다. 이렇게 저편성하면서 지금 인사를 드립니다. 이곳은 영암에 있는 중대형 저수지입니다. 과연 오늘 이곳에서 멋진 녀석을 볼 수 있을지 저 또한 궁금합니다. 멋진 녀석 허리급 이상 사자급을 여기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마음이 급해서 지금 현재 케미를 한 대 한 대 끼우면서 지금 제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앞쪽에가 마름이 좀 있어 가지고 마름은 손을 전혀 안 대고 어, 자연 포켓 구역에다가 지금 저편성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 대가 들어갔습니다. 늦은 시간 오면은 마음 자체가 급합니다. 좀 한 여유 있이 와야 되는데 오늘 또 집에서 할 일을 좀 하고 이렇게 오니까 해가 완전히 넘어가고 금방 어두워집니다. 지금 오늘 저녁도 즐거운 여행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대가 나갑니다. 이제 저편성을 끝내놓으니까 안심이 됩니다. 자, 그럼 미끼 이면서 본격적으로 밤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님이 나왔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딱 월척입니다. 월척 삼십일. 앞에가 마른 바다하고 떡장밭이 돼서 조금 빼내긴 힘듭니다만은 그래도 멋진 녀석이 이렇게 한 마리가 나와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초보는 참 좋습니다. 허리급 이상 볼 수 있도록 한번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그님이 나옵니다. 마리. 안에가 수초가 있어서 뜰채를 써야지 안되겠습니다. 오 단 뜰채를 그래도 편하게 다행입니다. 오 단 뜰채가 없었으면은 빼내기 힘들었습니다. 힘들어. 이번 녀석도 제가 기다리는 녀석이 아닙니다. 이게 월척은 넘어가는데 허리급 이상을 기다리고 있는데 또 월척이 나왔어.
한숨 자고 현재 새벽 다섯 시입니다. 한숨 자고 지금 미끼 껴서 던지고 있는데 이렇게 삼십이 짜리입니다. 삼십이 짜리가 또 이렇게 한 마리가 마지막 나옵니다. 현재 아직 여덟 대, 아홉 대 편성해서 현재 지금 여섯 대 던졌는데 이렇게 물고 나옵니다. 자, 아침 입질이 있으니까 더, 더 큰 놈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센티미터가 더 커졌습니다. 제가 삼십이. 벌써 시간이 일곱 시입니다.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한 마리 나오고 벌써 두 시간이 속절없이 흘러갔습니다. 안개가 지금 엄청 껴가지고 현재 사공대 같은 경우는 찌가 잘 안 보입니다. 지금 안개가 좀 걷히고 햇빛이 나야지 붕어들이 더 활성도가 좋을 텐데 지금 안개가 엄청 껴가지고 그렇게까지는 활성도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 두 시간 정도 더 열심히 한번 쪼아서 멋진 녀석 볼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오후 늦은 시간에 이곳에 도착을 했을 때는 녹조가 없었는데 아침에 바람이 정면 쪽에서 지금 불어옵니다. 녹조가 엄청 심해져 버렸습니다. 지금 반대편에 있는 녹조들이 제가 낚시한 자리로 지금 전부 다 녹조들이 밀려왔습니다. 말 그대로 녹조 라떼입니다. 녹조 라떼. 야, 녹조가 이렇게도 많이 밀려올 수가 있을까요? 낚싯대며 찌며 케미며 아주 녹조에 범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해도 올라오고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감을 또 지어야 할 듯 싶습니다. 아침 낚시에는 전혀 찌의 미동이 지금 없습니다. 그래도 이번 여행도 월척급으로 해서만 삼연타석 월척이 나왔습니다. 충분한 힐링 여행이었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을 겁니다. 건강이 일 번입니다. 항시 건강들 챙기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여행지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잊지 않으시고 이렇게 제 채널에 놀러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곳이 제가 어제 저녁 여행을 한 곳입니다. 좌측 정면 부분, 우관 쪽 이렇게 녹조가 엄청나게 지금 밀려와 있습니다. 어제 저녁 도착만 했을 때도 이렇게 녹조가 없었는데 정면에서 바람이 부니까 건너편에 있는 녹조들이 이렇게 몰려왔습니다. 도저히 낚시를 할 수가 없어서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 저하고 즐겁게 낚시 여행을 한 우리 붕순이들입니다. 최고 좋고 얼마나 예쁩니까? 이 녀석들 때문에, 이 녀석들 때문에 또 즐거운 여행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살던 곳으로 기가 조치 시키겠습니다. 사자 대서 보자. 자, 너도 사자 대서 보고. 자, 너도 사자 대서 보자.